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어 먹으러 강화도에 갈 거예요. 강화도는 갯벌장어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갯벌장어는 민물장어를 갯벌에 풀어 자연 상태로 자란 것이라고 합니다. 육질이 단단하고 크기가 크고 영양이 풍부한 것이 특징입니다.
안녕. <laughs>
이제 입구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laughs> 안에는 모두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맛집을 다니다 보면 사람을 봤을 때 딱 관상처럼 식당에서 풍겨져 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요. 뭔가 로컬 맛집 분위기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저희는 2명이고요. 사장님께서 1.5kg 추천하셔서 그렇게 주문했습니다. 먼저 소스를 뿌리고 생강을 디피해 줍니다. 두둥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쌈무랑 깻잎장은 장어랑 쌈 싸 먹으면 정말 최고예요. 이 파김치는 진짜 맛있습니다. 뭔가 한 입 딱 먹었을 때 밥이 바로 땡기는 그런 맛입니다. 김치랑 생강채, 쌈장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생강 좋아하시나요? 저는 오로지 장어 먹을 때만 생강을 먹습니다. 사장님께서 부엌에서 장어를 초벌하고 계십니다. 여기 장어가 진짜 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큽니다. 사장님께서 불온도를 봐주시는 중이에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주셔서 되게 편했어요. 와, 벌써부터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요. 구우시는 와중에 중간에 또 잘라서 불판에 얹어주셨어요. 장어 두께도 통통하고 육즙을 머금은 게 느껴집니다. 사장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구워주십니다. 이제 먹어볼까요? 방금 구운 장어살입니다. 지글거리는 표면이 보이시나요? 우와, 정말 겉바속촉의 표본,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쫀득하면서도 통통한 살에서 느껴지는 이 육즙. 소스에다 생강에다 쌈무까지 싸먹으면 진짜 최고입니다.
사실 장어에 편견이 있는 분들이 꽤 있으시잖아요. 뼈가 많을 것 같다, 비릴 것 같다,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등등. 제가 어릴 때 그랬었거든요. 장어는 그냥 초밥집에서 가끔 먹어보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여기저기 맛집을 다니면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좀 장어에 대한 저항감이 있는 분들도 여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장어는 뭐랄까 약간 과장을 보태면 구워 먹는 고기를 먹는 그런 기분이 납니다. 고기보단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고 갯벌 장어가 육질이 단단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씹었을 때 쫀득한 살결이 느껴지면서도 부드러운 맛이 아주 일품이었어요. 아마 여자친구를 데려오신다면 어머, 자기야, 장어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이때까지 혼자 이런 거 먹었던 거야? 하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맛? <laughs> 깻잎장에 파김치, 생강 이 조합도 정말 맛있었어요. 제가 어릴 때 생선뼈가 목에 걸린 적이 있어서 생선 먹을 때마다 뼈가 있는지 없는지 늘 잘 체크하거든요. 이 장어는 진짜 뼈가 하나도 없으니까 안심하고 드세요. 장어꼬리도 두툼하죠? 상추에 장어꼬리 얹고 생강 얹고 쌈장 그리고 고추까지. 정말 기가 막힌 조합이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 이번에는 깻잎장과 쌈무의 조합으로 쌈을 싸봤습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장어에 대한 방어 심리와 편견을 말끔히 없애줄 그런 맛이에요. 이거 먹고 나면 아마 여자친구가 장어 맛집만 찾아다닐 수도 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몸보양에도 최고인 장어, 진짜 강추합니다. 누룽지도 한 그릇씩 주셨는데 제가 두 그릇 먹었습니다. 배가 딱 기분 좋게 불렀습니다.
와, 멋있다. 헉, 우와, 노란 눈이었어.
폭포 같아.
어.